그래서 조희대한테 거취를 직접 정하라고 압박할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. 조희대가 대통령 선거를 이제 며칠 앞두고 갑자기 이재명 대표를 꼭 집어서 파기환송, 선거법 사건 파기환송을 했던 거 기억하시죠? 항소심에서 무죄가 나왔는데 다시 그것을 뒤집어버리는 그 뒤집는 과정이 매우 기괴했던 파기환송을 하면서 전원 합의체를 열었는데 이 전원 합의체를 일주일 만에 끝내버린 아주 해괴한 짓을 해버렸습니다. 이게 과연 정상적인 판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아무도 정상적인 판결이라고 말 못합니다. 당시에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? 조희대가 사실상 내란에 동조하고 있다. 내란으로 쫓겨난 대통령을 내쫓고 새로운 대통령을 뽑으려고 하는데 그 선거 직전에 갑자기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를 날려버리려고 하는 판결을 내렸다. 더군다나 기존의 항소심 판결을 뒤집고 심지어 항소심 판결이 난 지 한 달여 만에 심지어 곧바로 전원 합의체로 배당을 해놓고 배당한 지 하자마자 곧바로 판결 내리는 희한한 짓을 했습니다. 이건 누가 봐도 내란을 동조하는 윤석열을 살리기 위한, 내란 세력을 살려내기 위한 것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. 이것은 역시 내란의 공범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. 자, 우리는 이렇게 주장하고 화를 냈고 또 조희대를 수사해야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진행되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이 조희대의 내란 동조 행위, 이 행위가 드디어 조은석 내란 특검에 의해서 조사를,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. 어쩌면은 지귀연 판사도 함께 조사를 받을 것 같습니다. 지귀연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을 석방해줬잖아요. 생전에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적이 없는 희한한 법률 해석을 해가지고 윤석열을 석방했습니다. 이거야말로 내란 동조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아무리 법을 지 멋대로 해석한다고 하지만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조희대와 지귀연을 수사해야 된다, 수사해야 된다고 했는데 드디어 그 응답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내란 특검, 조은석 특검이 조희대와 지귀연을 내란 특검에서 직접 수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결과가 아직 나온 건 아닙니다만 수사를 받는다는 점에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. 간만에 아주 속 시원하고 그리고 기대 잔뜩 되는 그런 소식이 아닌가 싶어요. 이재명만 꼭 집어서 파기환송했던 조희대 내란 특검 수사 받는답니다. 법관 대표회의입니다. 법관 대표회의, 이게 조희대의 희한 야리꾸리한 파기환송 판결, 이것 때문에 열리게 됐었죠. 사법부가 정치에 개입했다. 사법부가 선거에 개입했다. 대법원장이 선거 운동을 한 거나 다름없다라는 그런 지적 때문이었습니다. 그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법관 대표회의를 열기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게 슬슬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요. 맨 처음 법관 대표회의를 열기로 했던 그 주제는 쏙 빠지고 갑자기 사법부 독립 운운하는 얘기가 법관 대표회의의 핵심 주제가 돼버렸습니다.